아, 육 일 창조를 그대로 믿느냐? 성경을 말씀대로 가르친다고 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참 우리는 아, 이러한 시대에 살면서 하나님 앞에서 참 겸손하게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이스라엘을 이스라엘로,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참 듣고 준행하기를 힘쓰는 그러한 사람들이 돼야 우리가 하는 기도도 하나님 들어주시고, 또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받아주시고, 또 주시려고 하는 복을 충만히 허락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 때가 돼서 점점 그 어려운 시기가 다가올 텐데, 다들 말씀으로 돌아가라, 말씀으로 돌아가라, 말씀으로 돌아가라 얼마나 많이 외쳐요. 그러나 실제로 말씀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어, 좀 어떻게 진행되는 걸 보여주시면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그 모형을 세워가시면서 이제 예수님이 오시고, 그러면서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이것을 이스라엘 통해서 말씀하시고 그동안 이루어오셨고, 지금 이스라엘 다시 회복이 돼서 이스라엘 통해서 다시 드러내고 또 말씀을 성취하고 계시는 그것을 얘기하지 않고 말씀을 제대로 이해한다는 건 이건, 이건 자기 생각이지, 자기 신학이지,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땅을 분배를 받는구나. 어? 그러니까 아, 예수님이 오시면은 그동안에 좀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있던 악한 세력들, 그래서 어, 죄악의 관영에서 다 쓸어버렸듯이 예수님이 오셔서 좀 어, 관영한, 죄악에 관영한 이 세상을 다 참 해결하시고 마귀도 완전히 무저갱에다 집어넣고, 그리고는 성도들에게 땅을 분배하시겠구나. 그리고 그 옥이 얼마나 얼마나 컸는가. 바산왕 옥의 침상이 십일 절에 보면은 아홉 귀신이 오구 사십오 거의 사 미터 이상 되는 거예요. 얼마나 컸으면. 그래 특별히 이 랍비가 지적한 것 중에 하나는 모세가 이제 거기까지 얘기를 하면서 이십이 절에 보면 그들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가서 차지하라. 이렇게 해서 이번 토라 포션 끝났는데, 이 신명기가 다른 것하고 다른 것이 뭔가 하는 것을 얘기를 하면서 이 모세가 말씀을 하신, 그러니까 신명기는 모세가 얘기를 한다 이거죠. 모세가. 모세가 스피커다 이런 얘기예요. 그것이 다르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이것을 모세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기는 하나님이 전에 내게 말씀하셨는데 내가 이해하고 한 것을 너에게 전한다. 그러니까 선지자와 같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것을 전하는 그러한 태도다. 그런 의미에서 신명기는 다른 네 권의 책과 다르다. 그리고 구전으로 가지고 있던 토라를 하나님이 기록하라. 그래서 여기에 기록한, 그러니까 이백 가지 조항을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 칠십 가지는 완전히 새로운 것을 거기에 또 기록을 했다. 또 보면은, 어, 구약에서도 내 몸에 할례를 행하라. 아브라함 때부터 할례를 행하는데 이 영적으로 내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한 것이 구약에 세 번 나오는데 이 세 번이 신명기에 나오는 거예요. 이사야서 우리가 일 장을 읽었는데 우리가 이사야서 일 장은 이해하는 대로 보면은 백성들이 모세가 걱정하던 대로 그 땅에 들어가서 살면서 하나님을 떠나고 참 슬프게 된 그런 일들. 그래서 이번 주 토라 포션을 계시 또는 비전, 영어로는 비전 또는 이번 샤밧을 비전 샤밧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그 이유는 이사야 일 장에 보면은 이것이 이사야가 본 계시다. 그래서 이번에 읽는 이 내용 중에 큰 부분이 특별히 이사야. 이사야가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사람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러한 그 제사나 월삭이나 무슨 절기나 이런 형식적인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돈독히 하라고 하시는 것이지, 그런 거 없이 제사만 지내는 거 별 의미가 없다 이거잖아요.
슐람 장로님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오늘날도 보면은 사람들이 뭐 교회 안에 참 음악도 좋고 악기도 좋고 뭐 예배도 근사하게 드리고 건물도 좋고 또 근사하게 다 입고 험제 또 헌금도 많이 하고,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신가 안 기뻐하시는가 하는 걸 뭘로 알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 가운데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리고 또 첫사랑을 버리지 말라. 그리고 이 작은 소자 하나를 대접한 것이 곧 나에게 대접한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오늘날 전 세계 교회가 보면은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안 봐요, 이게. 교회가 무화과나무를 안 봐. 무화과나무가 없었을 때는 그랬을지라도 이제는 한국의 교회들도 대부분 다 이스라엘에 대해서 지금 듣고 있어요, 사람. 그리고 상당한 교회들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뭘 할까 그렇게 좀 열심을 품고 선교사님도 보내고 또 어, 이스라엘 회복을 위해서 다양한 그 일들을 구상하고 하는데, 그러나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 정도 될는지 모르겠어요. 무화과나무 안 봐요. 이스라엘 소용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은 내 장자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해친 것은 내 눈, 내 눈동자를 상하는 거나 마찬가지다. 태양이나 별이나 달, 이거 다 내가 만든 것이고 그것이 운행이 지금 안 되고 다 없어졌다면 모르거니와 내가 이스라엘을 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고 젖먹, 젖을 먹이는 어, 여인이 자기 품에 있는 그 자식을 혹시 잊을는지 몰라도 그들은 잊을 수 있을지라도 내가 이스라엘을 잊겠느냐. 내 손바닥에 새겼다. 이렇게까지 하시고 마지막 때 회복한다는 말씀이 그렇게 많이 있고 실제로 회복을 하고 있는데 아, 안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배 잘 드려야 된다. 예배를 성공적으로 해야 된다. 뭐 음악은 어떻게 해야 되고 순서는 어떻게 해야 되고 얼마나 거기에 열중하고 그렇게 해요. 더구나 예수님 말씀하시요. 너희가 제단 앞에 와서 제물을 드리기 전에 형제간에 뭐 잘못한 거 있으면은 가서 먼저 화해하고 그리고 와서 예배를 드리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교회가 지난 이천 년 동안 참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어, 모질게 죽이고 박해하고 지금까지도 그런 것들이 있지만은 캐톨릭도 그렇고 개신교도 그렇고 그렇게 좀 잘못한 것이 많이 있다. 그런 거 회개도 않고 어? 하나님 마음에 있는 이스라엘을 그렇게 어렵게 해놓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참 기도하고 예배 드린다고, 예배에 성공해야 된다, 예배를 잘 드린다, 그렇게만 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이 시대 대부분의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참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많은 것을 배우고 참 어쩔 수 없이 배우는 거지요. 전 세계가 지금 다 그런 가운데 있는데 이게 마스크를 써야 된다. 마스크를 다 쓰고 있는 거예요. 모든 교회 보고 입 좀 딱 닫아라. 그리고 앉아서 생각을 해라 말이지. 뭘 잘못하고 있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 이천 년 동안 메시아가 왔는데 그걸 거절하고 메시아 예수아를 거들떠 보지도 않고 참 아주 저주하고 이렇게 하는데, 교회는 어떠냐? 물론 우리가 잘 몰랐을 때는 그런데 이제는 이스라엘 알고 이스라엘 대해서 점점 많은 자료들도 있고 읽고 보면은 금방 다 이해를 할 텐데, 하나님 앞에서 내 전통과 신학이 딱 젖어 있어가지고 거들떠 보려고도 하지 않고 아주 쉽게 말해서 하나님 앞에 목을 곧게 하고 있는 우리 교회의 모습이에요. 여기 이사야서는 이사야는 그 계시를 받는데 첫 장에 대회, 아니, 모이는 거 싫다 말이지. 왜 지금 하나님이 교회를 흩으시고 입을 딱 다물 저 마스크로 어? 제발 그렇게 하지 말고 말씀으로 돌아가서 봐라. 너희가 말씀 중심, 말씀 중심, 말씀 중심으로 하는데도 말씀에 있는 대로 믿으면 그건 어린아이와 같고 유치한 거다. 이런 식으로 어, 생각하고 가르치잖아요. 그건 참 잘못된 거예요. 아, 육 일 창조를 그대로 믿느냐? 어? 성경을 말씀대로 가르친다고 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참 우리는 어, 이러한 시대에 살면서 하나님 앞에서 참 겸손하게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이스라엘을 이스라엘로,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참 듣고 준행하기를 힘쓰는 그러한 사람들이 돼야 우리가 하는 기도도 하나님 들어주시고, 또 우리가 드리는 예배도 받아주시고, 또 주시려고 하는 복을 충만히 허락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 때가 돼서 점점 그 어려운 시기가 다가올 텐데 다들 말씀으로 돌아가라, 말씀으로 돌아가라, 말씀으로 돌아가라 얼마나 많이 외쳐요. 그러나 실제로 말씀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어, 좀 어떻게 진행되는 걸 보여주시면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그 모형을 세워가시면서 이제 예수님이 오시고 그러면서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이것을 이스라엘 통해서 말씀하시고 그동안 이루어오셨고 지금 이스라엘 다시 회복이 돼서 이스라엘 통해서 다시 드러내고 또 말씀을 성취하고 계시는 그것을 얘기하지 않고 말씀을 제대로 이해한다는 건 이건, 이건 자기 생각이지 자기 신학이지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 이스라엘 바라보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찾고 행하지 않는 그런 지도자나 성도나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정말 중요한 때이고 우리가 새롭게 각성하고 다짐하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는 이번 그 토라포션 할 일 년 이렇게 하면서 보니까 새롭게 깨달은 것이, 아, 전에는 그런 것은 깨달았어요. 아, 그러면 예수님이 오셔서 천년 왕국을 하신다는 것은 무엇은 의미일까? 왕으로 그렇게 다스리는데 그때는 그냥 우리가 그동안에 영적으로 그리고 추상적으로 그렇게만 배워왔기 때문에 개념이 없는데, 아, 이번에 보니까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땅을 분배를 받는구나. 어? 그러니까 아, 예수님이 오시면은 그동안에 좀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있던 악한 세력들, 그래서 어, 죄악에 관영해서 다 쓸어버렸듯이 예수님이 오셔서 좀 어, 관영한, 죄악에 관영한 이 세상을 다 참 해결하시고 마귀도 완전히 무저갱에다 집어넣고, 그리고는 성도들에게 땅을 분배하시겠구나. 땅을 분배하시겠구나. 에덴 동산을 분배해 주시겠구나. 에덴 동산 같은 땅을 분배를 해 주시고 거기에 참 본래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여기에서 땅을 경작하고 온 세상에 충만하라 하신 것처럼 이제는 그동안에 하나님 앞에 갔던 성도들, 그리고 앞으로 올 성도들이 이 세상의 악한 자들 다 이렇게 악하고 악한 자를 따라갔던 사람들 참 제거하신 다음에 땅을 새롭게 분배를 하시겠구나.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나? 이 모세 오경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세우시고 이스라엘을 세우시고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다스려 가시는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시는, 그래서 예수님이 친히 다스리시는 그 세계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시고, 이제는 모세를 통해서 그렇게 인도해 오셨는데 주님이 친히 구출해 내신 백성들을 친히 오셔서 왕으로 다스리시는 그런 세상이 이 모세 오경을 통해서 가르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어, 저는 제 나름대로 어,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물론 뭐 어, 어떤 때 아, 이 땅에서 하는 천국이 이루어집니다. 그것도 벌써 뭐 이단시하기도 하고, 또 땅을 예수님 오셔서 다 분배해 주십니다. 그러면 이건 아마 <laughs> 이단 중에 상 이단이 되는지도 모르겠지만은, 아, 이 땅, 이 땅에서 그럼 예수님만 쳐다보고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렇지 않잖아요. 에덴 동산을 만들면 거기에 농사도 짓고 이렇게 해서 땅에서 나는 소출 가지고 즐겁게 살듯이, 예수님 오셔서 이 땅을 차지했으니까 이 땅을 예수님 혼자 이름으로 등기하고 이러시지는 않으실 거라. 다 나눠주시고 거기에서 생활하면서, 그리고 어 전에는 잘못된 길로 가겠지만 이제는 예수님이 다 아시고 또 지도자들 그런 사람들 세워가지고 하기 때문에 바른 길로 더 의로 좀 충만한 세상으로 이렇게 성장해 가겠구나. 그런 것을 이번 이 모세오경을 공부를 하면서 구체적으로 깨닫게 돼서 저는 참 기뻤습니다.